이제 양팀의 tip-off로 시작을 했습니다. 공격권은 삼성.
잠재력이 뛰어나다라고 볼 수 있는, 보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디비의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아하. 아, 그렇지만 첫 번째 득점은 디비가 만들었습니다. 스피드와 외곽이 좀 터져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아하.
이렇게 석점이 들어가면서 코트에서 또 경기를 가지다가 이제 메인 코트로 온 거잖아요.
그렇죠.
오, 석점이 터졌습니다.
아.
홍순찬, 홍순찬 노마크 찬스 두 점 깔끔하게 넣었습니다.
와, 지금도
홍순찬의 연속 득점 오 득점째. 이문성 백 샷 득점.
삼성은 높이가 높기 때문에 외곽보다는 골밑 공격을 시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박범영 사십오 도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두 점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다시 한번 박범영 힘으로 힘으로 밀어넣습니다. 강민성 오른쪽으로 돌파, 세 명 사이 백 샷 들어갑니다. 깔끔한 득점.
골밑이 센터가 없는 농구가 될 수도 있긴 한데 나중에 장래를 생각한다 그러면 또 더 좋은 부분이에요.
네.
오.
어, 홍순찬 선수가 라인을 한번 보고 석점을 시도를 했는데 깔끔하게 성공시켰습니다.
와우.
좋은 패스 들어가면서 어, 지금도 상당히 좋은 패스 들어가는데요. 디비의 선수들이 수비에 적재적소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고건의 석점 거칩니다. 고건!
오호호호. 와우.
고건 석점 쏩니다.
오.
고건 들어갔습니다.
오호호호호호호.
고건의 연속 석점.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고건. 이번에도 바스켓 카운트.
아.
함수영, 박범영 이번엔 외곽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강민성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두 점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다시 한번 따내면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아하. 반대편을 좀 한번 돌렸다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박범영이 직접 올라갑니다. 박범영의 득점. 다시 한번 공격을 전개합니다. 외곽에서 이문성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 함수영 리바운드, 박범영 득점! 그리고 and one까지. 두 명 사이 패스 연결 외곽으로 다시 한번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floater 득점!
와호호!
조윤제! 공격을 다양화할 필요성이 있는 삼성, 이번에는 우직하게 성공을 시킵니다.
아, 함수영 선수가 또 패스를 잘해줬어요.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외곽 함수영.
아, 또 지금도 공격 기회였잖아요.
네, 하지만 이상준이 성공을 시켰습니다. 박범영의 투입이 됐습니다. 골밑 등지면서 두 점 깔끔합니다. 뒷무브 잘 돌아섰습니다. 박범영 원맨쇼를 보여줍니다. 박범영. 장준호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두 점 깔끔합니다. 김민성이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패스 연결. 이상준 골밑까지 들어와서 두 점 깨끗합니다.